이제는 먹방 수다 돌았습니다.
유진이의 머랭 먹방. 오늘은 머랭 먹방 투가 돌아왔습니다. 자, 이제 머랭을 먹어볼까요?
여기 있는데요.
자, 머랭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. 자, 노란색은 무슨 맛이죠?
바나나 맛 같은데요.
바닐라 맛? 먹어보겠습니다. 머랭 에이에스엠.
바나나 맛이에요.
음, 이번에는
파란색을 먹어보겠습니다.
맞아요. 이번엔 파란색은 무슨 맛이죠? 솜사탕 맛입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
음,
음.
핑크.
자, 이제 마지막 핑크색 딸기를 먹어보겠습니다.
지금 두 개 다요.
음. 음. 어떻습니까?
맛있어요.
음. 물을, 목을 먹, 목, 목 말라서 물을 먹을게요. 자, 이제부터 우리 유진이, 유나 채널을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
사랑합니다.
구독은 사랑입니다.
뿅뿅.